어, 쓰리피 바인더 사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쓰리피 바인더는 그 자신이 그 수많은 목표와 그 기록들을 한꺼번에 다 어, 어, 자료를 모으셔가지고 어, 여러분이 그 시간을 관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도구인데요. 어, 이 쓰리피 바인더는 어디에서 저기 착안을 얻었냐면요. 여기 쓰리 성과를 지배하는 바인더의 힘입니다. 제가 다 어, 이걸 읽으시라고 추천을 드렸는데요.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음, 그 사용 방법이 다른 건 다 있습니다. 라이프 플랜하고 위클리, 어, 메모하고 뭐 생각하고 독서 기록하고 프로젝트하고 무슨 공동체, 그다음에 자신의 그 이야기를 스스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, 그 섹션이 있는데요. 가장 중요한 게 우리가 시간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일주일을 잘 관리해야 되는데요. 그 일주일을 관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 목표를 그 칠 일 중에서 작심 삼 일, 삼 일이 자꾸만 이렇게 작심이 삼 일이 되는데 끝나는데 요걸 삼 일 단위로 이렇게 월화수, 어, 목, 금, 토, 일 이렇게 해서 삼 일 단위로 피드백을 할 수 있도록 어, 음, 쓰리피 바인더를 그 쓰실 수 있습니다. 어, 저는 이제 수요일부터 쓰기 시작했는데요. 어, 여기 그 가장 중요한 거, 그, 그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 이제 두 번째 주면은 이 month 해가지고 그 둘째 주, 그 다음에 음, 잘 안 보이는데 안 보이네 이거 잘. 아, 이렇게 보인다. 자, 여기에 그 리뷰 먼슬리 중요한 일, 그 다음에 진행 중 완료, 취소, 연기, 위임. 요게 이렇게 그 네모에다 박스를 친 건 가장 중요한 일이라서 어, 네모에다 박스 친 일은 피드백 할 때 어, 중요한 거니까 음, 거기에다가 그 박스를 치고 네, 했으면은 X표, 만약에 진행 중이면은 하나 사선 하나, 그다음 완료는 어, 아까 X표고 그다음 취소는 왼쪽으로 이렇게 그 어, 화살표로 하고 연기 위임은 오른쪽으로 하면 됩니다. 이천십구 년이라고 쓰고 어, 비즈니스 오브젝트는 일이고요. 그 다음 personal object는 개인적인 일이고 이렇게 어, 자기 쓰시면 되고 study and book은 어, 자기 개발 저기 자신이 읽을 책들에 대해 책 그 제목을 쓰면 됩니다. 그래서 위클리 미팅은 어, 그 한 주에 꼭 그 봐야 되는 어떤 미팅들, 어, 주요 업무하고 이제 부수적인 업무. 그다음 여기는 그 습관을 고치는 거 월화수목 금토일 해서 습관을 어, 매일매일 실천했는지 이렇게 칸이 나눠져 있어가지고 음, 월화수목 했으면은 그 그 X표 혹은 뭐 동그라미 쳐도 되고요. 어, 자신이 그, 그 바꾸고 싶은 습관, 어, 체크를 어, habit, 어, 습관을 체크해서 일주일 동안 얼, 얼만큼 했는지를 할 수, 찾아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벤트, 이벤트는 그 월, 화, 수, 목, 금, 토, 일 중에서 그 자시, 그 월요일, 월요일에 있는 이벤트, 화요일, 그 다음에 수요일에 있는 그 어떤 주요한 이벤트예요. 그래서 이벤트를 적으시고, 그 다음에 그 해야 될 일들을 to do, to do list를 해놓고, 그 다음에 어, to do list를 적어놓고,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중요한 일, 그 다음에 진행 중 완료, 이걸 피드백 하시면 됩니다. 어, 시간은, 시간, 여기 시간 사용이 되게 중요한데, 새벽 다, 새벽부터 다섯 시부터 어, 열두 시까지 있는데요. 어, 세 시나 네 시에 일어나시는 분들은 그 위에다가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여기에 있는 점선, 여기 있는 점선은 어, 예상되는 시간을 쓰시고요. 여기 있는 실선, 여기 실선에다가는 실제로 기, 기록한 어, 자신이 어, 실제로 그 수행한 시간을 그 적으시면 돼요. 그래서 어, 원래 계획한 시간하고 맞는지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. 어, 성과를 지배하는 바인더의 힘에 어, 여기에 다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색깔 표시하는 거, 피드백 할 때 색깔 표시하는 거 핑크, 오렌지, green, sky blue, 어, 그 보라색 이거 이렇게 있는데 어, 분홍색은 어, 주요 업무, 그 다음에 오렌지색은 간접 업무, 그 다음에 그린색은 개인, 이렇게 음, 개인의 뭐 기념일 이런 거, 여행, 가족과의 그 여가, 소, 소 쇼핑, 뭐 생일 이런 거 쓰면 되고요. 어, 신앙생활, 가정, 봉사활동. 그 다음에 sky blue는 sky blue는 네, 자기개발, 어, 하늘색, 독서, 고, 고, 교육 세미나 이런 거 하시면 되고요. 음. 그 다음에 어, 보라색은 휴먼 네트워크, 인간관계를 말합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 책에 이렇게 어, 백칠십육 쪽에 있습니다. 이거를 그대로 쓰시면 돼요. 그래서 중요한 거는 맨날 맨날 쓰시면서 삼 일 동안 한 거를 저는 월요일하고 화요일 시작 안 하고 수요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는 비어 있는데요. 이제 이때부터 이제 시작해서 어, 쭉 어, 쓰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맨 마지막에 여기 감사, 하루를 마치면서 감사할 거 thanks, 여기 thanks 이 부분에다가 자유롭게 오늘 하루 지내면서 어, 행복하셨던 감사한 일들을 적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계속해서 쓰고 나서 피드백을 하는 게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십이월 삼, 셋째 주니까 이제 셋째 주에다가 오늘 하실 여러분들의 어, 일주일 동안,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의 중요한 스케줄하고 해야 될 일들, 그런 걸 중요 사항을 적으시고 여기다 체크하시면 됩니다.
그리고 여기는 되게 자신의 목표하고 꿈 리스트하고 그 다음에 목표 설정하는 방법, 그 다음 꿈 리스트, 그 다음에 사명, 그 다음 역할 기술, 비전 이런 게 있어요. 이런 거 책을 읽으시면 다 나와 있고, 그 다음 라이프 플랜대로 사십 대, 오십 대, 육십 대, 칠십 대, 팔십 대, 구십 대 이렇게 백 세까지 어, 자신이 뭘 하고 싶은지 이렇게 아주 구체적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쓰시면 돼요. 노하우 있고, 어, weekly 칼라 체크 있고, 여기 자세하게 설명이 있으니까는 요 작성법을 보시고 어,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를 바인더를 주문할 때 이렇게 칼렌더도 오는데요. 이렇게 끼울 수 있습니다. 이십 링 이렇게 해서 끼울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속지는 주문할 수 있고요. 그래서 어, 음, 중요한 거는 매일, 매주 어, 일요일 여덟 시 정도 되면은 이제 한 주를 어, 어, 정리하고 이제 일주일을 계획하는 의미에서 이거를 매일 쓰시는, 어, 매일 쓰시고 매주 항상 그 쓰시면서 피드백을 스스로 하시되 어, 카페에다가 이렇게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메모는 어, 이제 어디 뭐 그 중간에 가다가 아이디어나 영감이 있었을 때 이렇게 어, 적어서 어, 이렇게 기억할 수 있게끔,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메모 노트에는 그 자기개발이나 세미나 들었을 때 중요한 어떤 이, 저, 중요한 그런 메모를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 마인드 맵도 그릴 수 있고, 그 다음 생각이 변하는 노트, 이렇게 어, 생각을 그냥 가지고 있으면 안 되고 to-do list. 음, 그래서 내가 뭔가 하고 싶을 때 이렇게 to-do list, 어, to-do list를 적어서 반드시 실천한, 실천하고 아이디어, 어, 그다음 감사 내용, 다짐, 지식이 성과가 되는 노트는 이제 독서, 어, 독서를 읽었으면은 본궤적, 그 본궤적이라는 책도 있는데요. 이거 보시면서 어, 자신이 어, 아이디어나 그 다음에 어, 적은 메모지를, 메모를 어, 넣으시면 됩니다. 그다음 프로, 프로젝트 스케줄, 만약에 마라톤을 뛰고 싶다면 어, 몇, 몇 킬로씩 어, 해서 일주일 안에 몇, 몇 킬로를 뛸 것인지, 한 달 안에 몇 킬로를 뛸 것인지 프로젝트 하도 되고, 그다음 여기는 이제 어, 명함을 받으신 분들의 어떤 그 인맥들 쓰시면 되고요. 어, 되게 어, 여기 섹션별로 이제 또 여러분들이 그 빈, 빈 여백에 있는 그런 것도 있어요. 그래서 여기는 이제 보물지도 이렇게 혹은 미라클 그 이런 맵을 스스로 만들어서 이렇게 꾸려도 되고요. 그래서 어, 쓰리피 바인더를 매일 쓰시는 걸로 이제 계속 어, 여기 이렇게 어, 자료를 모을 수도 있게 했습니다. 그래서 계속 계속 그 한미모 카페에다가 이렇게 올리시면 되겠고요. 어, 쓰시고 있는 거를. 그래서 쓰리피 바인더를 어, 여기 사용 방법은 다 있습니다. 그래서 직접 해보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. 그래서 어, 일 년간의 계획도 만들고 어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, 자신의 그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어, 일일이 다 체크해서 어, 손가락 사이로 다 지나가는 전부 다 다 그 시간을 다 기록해 보면서 삶이 달라지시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. 꼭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.